괜찮아?
사랑해. 처음 봤을 때부터 지금까지 사랑했어. 마음처럼 못해준 것도 미안했고 우리 집처럼 이상한데 혼자 놔뒀던 것도 잘못했어. 당신이 이혼하고 싶어 했다는 것도 사실은 알고 있었던 것 같아. 솔직히 오래 참았지. 그러니까 괜찮아. 마음에 두지 마.
지금 뭐 하는 거야?
이런 말도 못했는데 죽어버리면 당신 내 마음 하나도 모를 거 아니야. 언제 죽을지 몰라서 미리 말하는 거야.
내가 어젯밤에 평생 한 거보다 더 많이 기도했거든? 네가 이렇게 죽으면 난 아무것도 안 하고 매일 울고 술 만땅 마시고 막 길바닥에서 자고 아주 막 살 거라고.
그 기도냐 협박이지.
뭐든 상관없어. 너 죽으면 난 완전 폐인이 될 거야. 두고 봐.
죽었는데 내가 어떻게 두고 보냐고.
그러니까 헛소리 그만하라고.
사람이 진심을 말하는데 내가 이 말들 못하고 갈까 봐 꿈에서도 쫄았는데.
쫄지 마. 안 죽어.
아.
안 죽어. 절대 안 보내.
이렇게 널 잡고서.